정월 대보름 오곡밥이에요. 여러분, 제가 만든 오곡밥 맛있게 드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거뜬히 물리치고 건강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잊지 않고 저의 추억거리로 남아있는 아름답고 정겨운 풍습 중에 하나가 정월 대보름에 오곡나물, 오곡밥 해먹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구정이 지난 지 보름 만에 찾아오는 정월 대보름. 여러분들 기억 속에 어떤 추억거리가 남아있나요? 저는 오랜만에 우리 딸들에게 제가 어릴 때 겪었던 좋은 추억들, 아름다운 추억들을 생각하면서 딸들에게도 이렇게 만들어주는 음식을 먹으면 나중에 먼 훗날 엄마가 그래도 보름이라고 오곡밥에 나물을 해주셨구나 생각이라도 하라고 제가 피곤함을 무릅쓰고 이렇게 마른 나물들 잘 되지도 않는 솜씨로 피곤함을 무릅쓰고 호박 오가리 볶음에 우거지 나물에 취나물에 뽕나무 잎나물에 여러가지 나물들을 해서 오곡밥도 했답니다. 보름나물을 하면서 생각나는 정월 대보름 풍습들이 옛날 추억들이 막 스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더위 팔던 거 기억나시나요? 누구야 하고 부르면 먼저 대답하는 사람이 더위를 사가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추운 겨울에 더위를 팔다니, 에어컨이 없어서 차가운 겨울에 덤품으로 더위를 팔아넘긴 것 같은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보름이면 부름을 깨물고 있는 부름 종류들이 모두가 다 견과류잖아요. 땅콩이며 호두며 잣이며. 아마도 제 생각에 영양 부족으로 애나 어른이나 정말 옛날에는 못 먹고 살아서 가난해서 영양 부족으로 부스럼이 정말 많았었나 봐요.
그래서 아마 영양이 풍부한 견과류들을 많이 먹고 영양 섭취해서 부스럼을 이겨내라고 딱딱한 부름들을 깨물고 그러지 않았나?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귀밝이술은 또 왜 먹었을까요? 오곡나물, 오곡밥, 거기다가 직접 담근 걸쭉하고 달달했던 쌀막걸리에 칡거미까지. 여러분들 그 맛 기억하시나요? 정말 잊혀지지 않는 추억들이 너무 많아요. 그죠? 쥐불놀이를 하면서 논두렁도 태우고 밭두렁도 태우고 저녁엔 달집도 태우고 그런 것들이 어쩌면 재미삼아 태우면서 봄에 농사지을 준비들을 하고 했던 선조들의 지혜였다는 생각이 요즘 들어요.
엄마가 해주는 짠지국을 해 먹고 싶은데 저는 왜 맛있게 안 될까요? 제 기억으로 콩나물도 넣고 무도 채 썰어 넣고 김도 살짝 비벼 넣고 이렇게 해갖고 삼삼하게 국물을 떠먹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오늘 한번 도전해 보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성공을 하려나? 일단 한번 해보고, 매번 할 때마다 실패를 했는데 오늘 또 그러려나? 성공하기를 바라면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콩나물에는 짠지국에는 제가 마늘을 좀 넣어봤어요. 그냥 제가 <laughs> 냉동고에 있던 거를 통째로 4쪽을 넣었어요. 그래서 저는 익으면 이렇게 그냥 깨 넣는답니다. 이렇게 국물까지 해서 맛있게 먹거든요. 근데 맛이 어떨런지 모르겠네. 뚜껑을 너무 오래 덮어놨을까? 소금 간을 하고, 제가 퇴근해서 정성껏 만든 보름나물이에요. 시어머니가 주신 뽕나뭇잎, 시장에서 산 취나물, 호박오가리, 우거지, 그리고 친정엄마한테 배운 무짠지국.
친정엄마한테 배운 무짠지국. 어쩌면 무짠지국은 보름밥에 목마를까봐 국 대신 먹지 않았을까? 그런 선조들의 지혜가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제가 콩나물도 넣고 무도 넣어서 무짠지국을 꼭 성공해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나름 비주얼은 괜찮고 일단 간만 맞으면 모든 음식은 먹을만 하잖아요. 이번에는 다른 때는 나물을 한 7, 8가지를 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간단하게 했어요. 찰밥이 너무 잘 됐어. 찰밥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따뜻하게 아침에 했답니다. 우리 가족들 오곡밥 먹고 건강하겠습니다. 영상 보는 모든 분들 오곡밥 드시고 보름나물 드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그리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덕분입니다.